자, 이런 potential이라는 걸 이제 구했거든요. 구했는데 이제 potential에 이제 이거를 어디에 쓰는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B field라는 것을 우리가 제가 이제 오늘 시험에서 이게 쓸 때 얘가 어디에 썼냐면 divergence B는 0이다. 그러니까 B field는 임의의 surface, closed surface에 대해서 다 더했을 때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죠. 그죠? 이랬으니까 이거 B field and 가우스 법칙입니다. 근데 방금 B field를 vector potential A란 걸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얘가 vector potential로 이렇게 해서 표현하고 DS의 어떤 S에 대해서 이제 <coughs> 이렇게 표현하면 얘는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얘가 어디서 또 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얘는 S를 감싸고 있는 closed contour에 대해서 A의 DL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죠? 그 magnetic flux를 magnetic flux, magnetic field flux다. 그래 표현돼서 요거를 계산하는데 얘가 이제 psi로 표현하고 파이에 이제 자기장 요렇게 표현하고 얘는 이제 S의 curl A의 DS인데 이 Stokes theorem에 따라서 얘가 closed contour에 대해서 A에 대해서 DL로 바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우리가 코일이 이래 있다. 조석으로 NS가 이제 자석 NS를 넣었다 뺐다 하면 여기 전류가 생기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걸 넣었다 뺐다 하면 생겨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 코일이 가지는 우리가 나중에 패러데이 법칙 따르면 생기는 전류는 전압은 요 면적이 비례하거든요. 요 면적 속, 요 속에 들어가 있는 magnetic flux에 비례하거든요. 비례하는데 이제 그거 곧 배우겠지만 요 flux 비례하니까 결국 이 면적 S, 이거 단면적 S죠. S에 대해서 자기장을 다 더한 거는 뭐냐면 그 S를 이제 감싸고 있는 거. S 감싸는 게 뭡니까? 루트죠. 둘레길이죠. 북한산에 있으면 요 둘레길, 요 길이 있죠. 요 둘레길을 따라가면서 vector potential A를 내가 걸어가면서 A를 알면서 쭉쭉쭉 더해가면 그 둘레길 중간에 면적 전체에 대해서 자기장이 들락날락 하는 거를 다 알 수 있다는 거거든요.
감이 그려집니까? 그러니까 자기장 이게 NS가 쭉 나와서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래 나오죠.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들어온 걸 꼭 나가기 때문에 이 S입니다. 이게 요 S에 <coughs> 대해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 만약에 북한산 있다, 제가 얘기하다 북한산 얘기 나왔는데 북한산 이래 있으면, 자, 북한산에 요 둘레를 따라서 요 속을 지나가는 자기장, 지구 자기장을 요 안에서는 다 계산해라. 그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이제 보면 측정을 하려고 또 측정을 하려 그러면 자기장 측정할 수 있는 게 있죠. 들고 다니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 뚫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산 속으로. 산속 들어가서 아, 이거 다 잘라버리고 나침반 들고 저기서 막 들고 다니면서 위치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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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면적에 대해서 다 돼야지 요 북한산 여기를 뚫고 들어가는 자기장이겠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면적에 대해서 하지 않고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Vector magnetic potential을 측정할 수 있는 게 있으면 A를 측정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이것도 필드잖아요. 그죠? 요 둘레길 따라가면서 A를 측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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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돌면서 한 바퀴 돌면서 다 더했죠. 이렇게. 다 더하면 걔가 감싸고 있는 면적, 그 속을 다 통과하는 자기장 flux가 계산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바꿔서 생각할 수 있어서 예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한번. 예제 문제가 이제 책에서는 305페이지인데 <coughs> 네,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한번. 한번 써볼게요. 한번. 자, given the magnetic vector potential A는 이때 단위가 weber per meter 거든요. Calculate the total magnetic flux crossing the surface 자, 여기서 A는 마이너스 로 제곱, 로 제곱에 4의 AG 벡터입니다. 예, AG입니다. 예, surface가 파이가 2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로가 1에서 2고, 그 다음에 G가 0에서 5m입니다. 문제 확실히 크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니까 문제는 요 뒤에 거 위에 거 빼고요. 빼고 calculate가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두 칸 상태가 똑같은데 calculate the total magnetic flux, flux를 계산하는데 이 surface를 지나는데 파이가 2분의 파이. 요 보면 로가 1에서 2고 G가 무슨 좌표계입니까, 얘는? 원통형 좌표계, cylindrical 좌표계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보면 X, Y, Z가 있으면 2분의 파이입니다. 그러니까 로가 1에서 2, 0에서 5 사이 되니까 1에서 2, 아, 1이 1과 2가 너무 크다. 1에서 2, 1에서 2고 1, 2, 3, 4, 5. 1에서 2니까 요렇게 1에서 2, G는 0에서 5, 0에서 5, 이런 거. 그래서 요런 루프입니다. <coughs> 요런 루프가 있습니다. 요런 루프가 있는데 공중에 딱 떠 있거든요, 이게. 제가 그 루프 안테나라고 표현했는데 요런 도선이 이렇게 딱 이렇게 있습니다. 도선이 있는데 여러분 요거 절연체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이게 도체가 있으면 여기에 전기장이 딱 걸리면 전류가 흐르죠. 그죠? 요 열에 있으면 자기장이 여기로 들어가는 면적이 중요해지거든요. 그리고 도체면 자석이 넣었다 뺐다 하면서 생기는 건 여러분 그 일반 물리 때 배운 거 알죠? 근데 일단 그까지 안 나왔으니까 열려 있을 때 여기 보면 다 도체 루프를 해주면 되니까. 그럼 자기장 셀 때 자기장이 엄청 센 곳에 손을 이렇게 있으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예, 자기장 엄청 센 곳에 손을 이렇게 있다. 그럼 어떨 것 같아요?
그 자석이 봐서는 얘는 closed loop죠. 그러면 이 자석이 막 왔다 갔다 이러고 있으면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겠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흘러갈 테니까 좀 미묘하게 다르겠죠. 에너지를 받고 싶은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합니까? 명상하는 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뭐 손을 이래 모으고 이러잖아요. 이렇게 하여튼 뭐 이렇게 하죠, 그죠? 그게 있으면 에너지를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물리적으로 취하면 한다 그러면 에너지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뭐 동그랗게 가지고 뭐 이렇게 받아야겠죠, 그죠? 강강수월래 알죠, 여러분, 그죠? 강강수월래 손잡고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그럼 지자기를 받아서 혹시 전류가 그러지 않을까. 나름대로 과학 SF처럼 한다 그러면 그런 영화를 볼 수 있겠죠, 그죠? 그 흑점이 폭발할 때 뭐 자기장이 뭐 변하는데 강강수월래를 하고 있으면 사이에 뭐 그럴 거다 이런 생각을 억지로 줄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여기를 지나는 magnetic flux를 계산하라는 거거든요. Magnetic flux니까 <coughs> 그러니까 이제 <coughs> magnetic flux는 이제 자기장 이런 겁니다. 자기장 이렇게 들어가면 요 면적에 대해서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게 뭐냐면 vector potential이 주어졌죠. 그죠? 그래서 flux는 보면 이제 B의 ds 해서 요 면적 S를 해서 S를 계산할 방법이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혹은 방금 배웠으니까 이 vector A curl이 있으니까 이거를 curl로 취해가지고 curl로 해서 DS에서 얘를 S를 감싸고 있는 루프에 대해서 A의 DL 이래 되겠죠. 그죠? 그럼 루프 먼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B에 대해서 DS 하려 그러면 얘를 curl을 취해서 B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B를 구한다 그러면 B는 curl A잖아요. 그죠? curl A인데 요거는 지금 실린더 좌표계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여기서는 실린더 좌표계에서는 표현하면 A의 로, 그 다음에 로 A phi, 그 다음에 A의 G, round의 round 로, round의 round phi, round의 round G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 이제 A의 로, A의 phi, A의 G 이렇거든요. 그래서 로분의 1. 여기 이제 curl 이제 취할 때 식이 맞나 모르겠는데 curl 여기서 잠깐만요. 제가 자, 이렇게 여기에 이제 로가 들어간다. 로 A phi.
잠깐만요. 제가 이게 잠깐만요. 자, 여기 이제 실린더 좌표계에서 이건데 여기서 지금 curl을 취하는 거니까 요거 어떻게 왜 요래 되는가는 제가 다음에 계산해 줄게요. 여기 보면 curl 요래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4분의 로 제곱 AZ니까 AZ밖에 안 남은 거죠. Z 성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얘만 있는 거거든요. 얘만 있으니까 이게 얘만 있으면서 얘가 마이너스 4분의 로 제곱입니다. 이게 마이너스 4분의 로 제곱이죠. 그러니까 B field는 한번 계산해 보죠. 뭐 로분의 1에 A 로에 A 로 A 파이에 AZ에 round round 로에 round round 파이 <coughs> round round Z 해서 0 0 마이너스 4분의 로 제곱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로분의 1에 자 A 로 A 로 하면 0이죠. 그죠? 그 다음 A 파이는 마이너스 로 A 파이 하고 이게 round 로 A고죠. 이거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로가 됩니다. 그죠? 그럼 요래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더하고 약분 약분하고 하게 되면 2분의 로의 A 파이가 되거든요. 그죠? A 파이 되니까 여기서 B field가 요래 주어지고 B의 DS잖아요. 그죠? DS니까 요거는 이제 되니까 DS는 요 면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DS는 예? A 파이 방향이죠. A 파이, 그죠? A 파이 방향이니까 이게 이제 A 파이는 D 로 DZ의 A 파이가 DS 벡터입니다. 요거는 이제 2분의 로의 A 파이의 내적에 취하면 로는 1에서 2, G는 0에서 5, 파이는 2분의 파이로 정해져 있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A 파이, A 파이 내적 취하면 1이고 D로 DZ를 하게 되면 면적이 되는데 그럼 G가 이제 DZ는 없으니까 5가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3분의 로 제곱이죠. 그죠? 2분의 로에 적분하면 4분의 로 제곱이죠. 4분의 로 제곱이니까 4분의 로 제곱에 1에서 2니까 4분의 2, 4, 3에 5니까 4분의 15죠. 그 단위를 우리가 보내면 웨버 그럽니다. 웨버.
개수 전체. 그래서 4분의 15 그래서 웨버가 되고, 그럼 여기서 얘와 똑같은 게 A를 해서 요 루프에다 계산해도 되겠죠. 요 세 번, 네 번 계산할 거를 지금 한 면적 벡터로 계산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예를 제가 <coughs> magnetic flux density를 계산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따로 가서 한번 두 개가 맞나 안 맞나 체크를 해보겠습니까?
예.
제가 숙제를 올려놨거든요. 시간이 더 필요하면 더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다 풀어볼 수 있도록 하면 좋겠거든요. 네.
네.
그럼 우리 보강 때 봅시다.
네.
네. 다 들어와 봐요, 한번. 네.